드론자격증 응시, 나도 한번. 미우새 김건모, 드론자격증 따면 칠 분에 이백만 원, 발언에 관심. 출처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. 가수 김건모가 노후 대비 차원으로 드론 자격증을 딸 계획을 밝히면서 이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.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자격증인 드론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으로 일정 자격이 요구된다. 만 십사 세 이상인 사람이 교육기관에서 스무 시간 이상 비행 교육을 받은 이후 드론 자격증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. 필기시험을 통해 비행이론 등 지식을 점검한 뒤 실기시험을 응시해야 한다. 필기시험의 경우 응시 수수료는 사만 팔천사백 원, 실기시험은 칠만 이천육백 원이다. 비행장치는 응시자가 준비해야 한다. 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올해 지난달까지 드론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은 천구백칠십이 명, 남 천팔백사십구여 백이십삼 명이며 지난해 사백오십사 명보다 급증했다. 한편 이십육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 김건모는 가수 태진아, 김흥국, 이무송을 집에 초대해 노후 준비에 대한 계획을 털어놨다. 김건모는 행사는 목 상태 때문에 매일 하지 못하니까 후배들 술 사주면 용돈으로 턱도 없다며 드론으로 농촌에 비료를 주는데 딱 칠 분이 걸린다. 칠 분 날리고 이백만 원을 번다. 한 시간에 여섯 번 할 수 있다며 드론 자격증에 관심을 보였다.